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굉장히 흥미롭고 중요한 디자인 분쟁 사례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작업복 디자인의 분쟁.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디자인이 훨씬 더 많은 법적 분쟁을 일으킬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그 작업복 디자인의 분쟁을 통해 디자인권이 어떻게 다뤄지고 어떻게 법적 보호를 받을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놓치지 말고 봐주세요. 자, 먼저 사건 개요부터 시작할게요. 두 개의 작업복 디자인이 있어요. 한눈에 보면 굉장히 비슷하게 보일 수 있는데 실제로 대법원에서는 이 디자인들이 유사하지 않다고 판단했어요. 근데 왜 유사하지 않다고 판결났을까요? 양쪽 디자인은 전체적인 형상이나 색감, 포켓과 지퍼 위치 등이 비슷했어요. 하지만 중요한 차이가 있었죠. 바로 가슴 부위의 디자인과 지퍼의 위치가 완전히 달랐다는 거예요. 이런 차이가 결국 전체적인 디자인에서 큰 영향을 미친 거죠. 두 디자인의 비슷한 점도 있지만 핵심적인 차이점들이 있었기 때문에 법적으로는 유사하다고 할 수 없다고 판결된 거예요. 자, 먼저 사건 개요부터 시작할게요. 두 개의 작업복 디자인이 있어요. 한눈에 보면 굉장히 비슷하게 보일 수 있는데 실제로 대법원에서는 이 디자인들이 유사하지 않다고 판단했어요. 근데 왜 유사하지 않다고 판결났을까요? 양쪽 디자인은 전체적인 형상이나 색감, 포켓과 지퍼 위치 등이 비슷했어요. 하지만 중요한 차이가 있었죠. 바로 가슴 부위의 디자인과 지퍼의 위치가 완전히 달랐다는 거예요. 이런 차이가 결국 전체적인 디자인에서 큰 영향을 미친 거죠. 두 디자인의 비슷한 점도 있지만 핵심적인 차이점들이 있었기 때문에 법적으로는 유사하다고 할 수 없다고 판결된 거예요. 대법원은 이렇게 판단했어요. 디자인의 유사 여부는 각 요소를 나눠서 보면 안 된다. 전체적으로 봐야 한다. 라는 기준을 적용했죠. 그 외관을 전체적으로 비교해서 그 디자인이 사람들의 심미감을 어떻게 자극하는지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또한 디자인의 사용 시와 거래 시의 외관도 함께 고려해야 한다고 했어요. 디자인이 실제로 어떻게 사용되는지, 소비자들이 실제로 어떻게 이 디자인을 접하게 되는지를 다 고려한 거죠. 중소기업이나 작은 디자인 회사는 특히 이런 법적 분쟁에서 불리할 수 있는데요. 자신의 디자인을 제대로 보호하지 않으면 나중에 비슷한 디자인을 다른 회사가 가져가 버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디자인 등록을 제대로 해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해요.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기 때문에 디자인권을 확보해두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는 사례였죠. 자, 여기서 또 중요한 정보를 드릴게요. 쿠팡이나 네이버에서 계정 정지 문제나 영구 정지로 고민하고 계신가요? 디자인권 문제처럼 이런 지식재산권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셀러세이버 상품을 통해 일 개월 동안 소명서 작성 컨설팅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크몽 전문가를 통해 쿠팡이나 네이버 계정 정지나 영구 정지 관련 소명 컨설팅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계정을 안전하게 지키는 방법, 이제 쉽게 해결할 수 있어요. 아래 이메일로 바로 문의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럼 또 만나요.